아까 어, 월마트에서 조금 걸어오면 이렇게 스타벅스 있고, 여기 홀리데이인이 있고, 저 옆에 지금 펫스마트가 있어요. 그래서 펫스마트로 가고 있습니다. 여기 이 층에 있다고 했는데 이 층은 어디로 올라가지? 들어가는 입구가 어딘지 모르겠어. 아, 어디 갔어 펫스마트. 아, 근데 펫스마트 가는 라인이 어디야? 여기 캐나다에 펫스마트 가다가 그 원달러 샵 같은 데를 들어왔는데 여기 안에도 펫 종류가 있어서 지금 촬영을 시작했습니다. 아마 여기부터 이제 왼쪽은 완구고 오른쪽에 이제 펫 관련된 용품들과 먹을 거, 간식들이 들어와 있어요. 지금 위에 보시면 다 일. 네, 캐나다가 지금 천 원이 안, 천 얼마 정도 하니까 미국보다는 싸고. <laughs> 이것도 귀여워. 이건 뭐에 쓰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되네. 강아지 판넬인가? 집 만들 때? 펫 스토어라고 돼 있어서 배변 패드인데 뭐 배변 패드도 많이들 사서 하시니까 쓰시죠? 음, 아무래도 강아지 장난감이 많고요. 고양이 쪽은 아까 제가 우연히 들어온 곳에 이렇게 위스카스랑 템테이션 종류가 좀 많이 있어요. 그리고 푸리나의 라브 이런 아이도 있는데 좀 딱딱하고 좀, 아, 얘가 펫 밀크도 있네요. 퓨리나 걸로. 음, 얘도 다 들어와서 판매를 하는데 얘도 일 달러 샵에 들어와 있어요. 얘는 근데 십 달러라고 표시되어 있어. 그렇게 많진 않아요. 지금 고양이 거는 거의 이게 끝이에요. 위스카스 있는 게 끝. 위스카스랑 지금 템테이션 쪽 끝이에요. 좀 이따가 다시 펫스마트 가서 낄게요.